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늘요 베란다에 안 나갔죠. 어저께 물 주고 나서 물 반응이 별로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 베란다에 잠깐 나갔었는데요. 어제하고 모양새가 거의 비슷해요. 그 물 반응은 다 보인 것 같고요. 현재 상태로 뭐 아픈 아이는 없어 보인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앉아서 좀 편하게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한답니다. 어, 새 식구들 언박싱이에요. 제가 이번에 행복다육에 다녀왔잖아요. 그 행복다육의 장점이요, 이 화분하고 다육이하고 이렇게 매칭을 해놓는 솜씨가 진짜 예술이거든요. 그런데 그 행복다육의 또 장점이 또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은요, 흔하게 볼 수 없는 아이들, 또 제게 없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구경하는 재미가 좀 있거든요. 근데 행복다육에는 이렇게 한 가지 종류가 막 여러 한 판떼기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건 아니고요. 한 가지 종류에 두 개, 세 개 뭐 이렇게 있어요. 종류는 굉장히 다양한데 개수가 많지 않은 그런 다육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직접 가서 쇼핑하는 재미가 있어요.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요. 또 화분에 이렇게 세팅이 되어서 있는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옛날 다육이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구경하는 재미가 있거든요. 자, 요번에 제가 행복다육에서 이제 제가 없는 아이들, 제게 없는 아이들, 제가 키워보지 않았던 아이들 위주로 해서 한번 이렇게 또 데려왔습니다. 가을이 한껏 기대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음, 꼽아서 데리고 왔는데요. 아, 하나같이 다 마음에 들어요. 요 앞에 이렇게 화분에 앉아 있는 아이들은요, 다육이도 좀 마음에 들었지만 이 화분도 조금 마음에 들고, 그래서 이렇게 선택한 아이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아주 요 화분이 예술이죠. 이 화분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육이도 물론 제게 없는 아이예요. 이 아이 이름이 아주 독특하더라고요. 라쿤 비너스라는 아이래요. 라쿤 비너스. 제가 영상이라든가 또 이웃님들 중에서 이렇게 키우는 거를 한 번도 구경해 본 적은 없는데요. 이 아이도 여름을 나느라고 색감이 들어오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백분을 뽀얗게 입고 있는데요. 약간 그 일반적인 그런 멀로라든가 뭐 라우이라든가 이런 종류하고는 잎장 모양새가 완전히 달라요. 동글동글하죠? 동글동글한데 가을에 물이 들어오면 상당히 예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요 화분이 예술이에요. 사각 화분에 이렇게 장식이 달려 있는 건데, 요거 제가 알기로는 삼만 원분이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 화분이 꽤 비싸더라고요. 여기 사이즈가 한 뭐 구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화분만 삼만 육천 원짜리예요. <laughs> 꽤 비싸죠? 그래도 이게 아주 독특하니 묵직해요. 묵직하면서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 아주 예쁘고, 요 색감 톤도 예쁘고, 그래서 요 화분도 마음에 들고요. 이 라쿤 비너스라는 아이도 제가 생전 처음 보는, 생전 처음 보는 <laughs> 그런 아이라서 이렇게 식재되어 있는 모습하고 비율하고 색감하고 너무 예쁘죠? 아주 마음에 든답니다. 그래서 요거를 맨 마지막에 쇼핑 마치고 나오면서 눈에 딱 띄어가지고 요걸 하나 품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요, 제게 하나 있어요. 사실은 요거는 샤르먼이랍니다. 샤르먼이 키핑장에서 아, 이 아이 예쁜 아이다 라고 제가 최근에 데려와서 식재해 놓고 아마 키핑장에서 한 두세 번 그렇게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요. 샤르먼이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 샤르먼이 있는 아이이기는 한데 이 군생으로 하나 딸랑 있는 게 조금 아쉽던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군생으로 사이즈 조금 크고 요건 나름 묵은둥이랍니다. 이렇게 다져지고 묵은둥인데 여름을 보냈는데 여름 보낸 다육이 같지 않게 아주 짱짱하니 색감도 유지하고 그 모습이 또 예쁘고요. 보험을 든다는 생각, 그런 생각으로 이 한 가지 종류 중에 이제 두 개씩은 제가 조금 키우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요 샤르몬이 눈에 띄길래 이렇게 데려왔는데요. 요건 역시나 산마루분이에요. 지금은 산마루분이 나오지 않거든요. 이 산마루분이 예전에는 매니아층에서 상당히 유명했던 화분인데요. 현재 나오지 않기 때문에 더 귀하게 생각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두 아이를 또 품어왔습니다. 분에 앉혀져 있는 아이는 굉장히 많은데요. 사실 저도 뭐 가격적인 부담 뭐 이런 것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어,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는 이렇게 두 아이를 데리고 왔고요. 제가 영상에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 보여드렸죠. 거기서도 욕심나는 아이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데려올 수가 없는 게 이미 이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세팅되어서 선발되어 가지고 딱 준비가 되어 있는 아이들한테는 제가 만약에 마음에 든다고 하나를 빼버리면 번호가 빵꾸가 나요. 어, 그래서 거기 있는 아이들 제가 못 품어오고 또 여러분들한테도 또 기회를 드려야 하니까 저는 또 기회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화분에 세팅되어 있지 않은 아이들은 이렇게 포트에 있는 아이들로 골라서 왔습니다. 요거는 앙코르예요. 앙코르가 제가 키핑장에 있는지 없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마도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앙코르 제게 없는 아이다 해서 요거는 창도 아닌 것이 에케베리아도 아닌 것이 약간 샴페인의 교배종 비슷하게 그렇게 생겼는데요. 그 베개하고 좀 많이 닮았다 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피멍도 들고 입, 입장이 이렇게 도톰하면서 여름인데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색감을 가지고 있는 게 아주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가을을 제가 한껏 기대하게 만드는 아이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이 상태인데요. 이제 가을에 물이 들어오면 얼마나 예쁠까 뭐 이런 생각으로 요 앙코르를 하나 품어 왔습니다. 음, 없는 아이를 고르려고 노력을 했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카스금이랍니다. 카스금도 제게 없어요. 제가 다육이를 고르면서 이렇게 약간 변이, 몬스터, 금 종류 뭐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 눈여겨보니까요. 행복다육 사장님께서 아, 변이를 좀 좋아하시나 봐요 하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최근에 제가 그 변이성이 있는 아이들, 금이 있다든가 뭐 철화로 엮인다든가 또 아니면 몬스터로 얼굴이 이상하게 생기는, 음, 그런 형태의 변, 어, 변화를 많이 주는 음, 그런 아이들에게 조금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 이렇게 카스 금인데요. 이렇게 산발적으로 금이 살짝살짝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잎장이 이 꽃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요. 잎장이 또 이 환엽이에요. 넓적넓적합니다. 단수도 좋고 또 제게 없어요. 카스금이라는 아이가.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근데 이 진한 녹빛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 아이가 이제 가을 되면 이 진한 녹빛에 대부분 빨간색으로 눈이, 물이 들어오는데요. 음, 진한 녹빛하고 그 붉은색하고 이 조화로움이 상당히 또 좋거든요. 그래서 또 이 카스금 하나를 업어왔습니다. 이건 아마 십 센티미터 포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다육이를 이렇게 품어오는데요. 사이즈가 예전보다 조금 커진다라는 느낌을 살짝 받았습니다. 요거보다 좀 작은 건 좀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작은 아이들이 워낙 많아요. 그래서 키핑장에 작은 아이들을 한 반 정-, 반 정도 줄여볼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요거는요, 음, 주피터예요. 주피터는 요거 사장님께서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주피터 대품을 한번 구경을 시켜 주시는데, 어, 멋지긴 한데 저는 대품이 눈에 안 들어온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더니 웃으시면서 요 주피터는 명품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지금은 이제 가격이 많이 착해져서 그렇지만 예전에는 알아주었던 거다 하면서 한 번쯤 키워보셔야죠 하면서, 어, 큰 게 부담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작은 사이즈 아이가 하나 있다 하면서 요 아이를 보여주시더라고요. 요 주피터는 사장님께서 직접 키우시는 주피터의 그 모체에서 자구를 떼서 뿌리를 받아서 이렇게 키우신 거래요. 아주 주피터. 그래서 주피터, 주피터 하면서 듣기는 많이 들었고 또 영상에서 보기는 많이 보았는데요. 요런 아이들의 매력을 제가 솔직히 잘 못 느껴요. 근데 이 대품으로 키우면 아주 상당히 멋진 아이다라는 추천을 받아서 일단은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안목이 없는가 봐요. 아직 이런 명품을 못 알아보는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런 안목이 안 생겼겠죠. 근데 이렇게 주피터라고 해서 또 이렇게, 어, 요번 기회로 한번 품어봤습니다. 아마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이 주피터를 명품으로 키우시고 계신, 음, 구독자님이나 매니아분들께서 웃으시리라 는 생각이 든답니다. 나중에는 알 거야 라고 속으로 말하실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매력을 느낄 때처럼 주피터도 한번 키워보려고, 잎장이 넓적한 것도 마음에 들고요. 이 초록빛을 갖고 있는 것도 마음에 드는데 그 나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키워가면서 알아가야 되겠죠. 자, 그리고 뭐 짱이맘은 아직도 국민다육이한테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국민다육이가 아직도 이뻐요. 근데 요즘 이렇게 음, 꽃 모양의 장미꽃 모양의 짙은색 녹빛의 빨간색 라인이 들어오는 아이, 요런 아이들에게 조금 매료되어 있다고 할까요? 뭐 로사로아라든가 뭐 그런 아이들 있죠. 그런데 이것도 러브 애플인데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약간은 그 베넷의 분위기도 살짝 있으면서 이 장미꽃 모양의 진한 녹빛이에요. 녹빛도 다른 녹빛하고 또 다르죠. 주피터 녹빛하고 또 다르죠. 진녹색의 녹빛에 이렇게 살짝 불그스름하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물이 드는 요런 아이들 종류, 제가 이제 체리 환타지아라든가 그런 아이들 종류들 조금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 러브 애플도 꽃 모양이 이쁘죠. 이제 단지 하나가 아쉬운 건 이게 이제 외두라는 거. 제가 이제 되도록이면 외두를 안 데리고 오려고 하는데요. 요, 요거는 또 아주 반짝반짝 하면서 잎장이 도톰하고, 음, 어떻게 보면 또 그 루돌프 분위기도 색감 면에서는 살짝 나요. 그래서 요 러브 애플도 일단은 없으니까 이렇게 하나 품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음, 왔습니다라고 해요. <gasps> 네, 발음도 안 됩니다. 왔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요, 이름이 이렇게 리마리라고 하죠. 이름이 독특하죠. 이름이 독특한데 모양새는 아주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아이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 리마리라는 아이가 음, 없는 아이고, 요것도 상당히 가을에 이게 묵은둥이로 색이 들어오면 굉장히 예쁜 아이다라고 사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없는 아이니까 어떻게 물이 들어오는지 어떻게 자라는지 또 알고 싶어서 이렇게 리마리라는 아이를 또 하나 이렇게 품어왔습니다. 일단은 여섯 개를 채우려고 하다가 일곱 개가 되어 버렸죠. 그래서 이렇게 신입 다육이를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요. 가을에 물이 들어오면 상당히 음, 기대가 되는 그런 아이들로 한번 이렇게 뽑아서 데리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요, 신입 다육이들 사실은 이제 금요일 날이니까 분갈이 해줘야 하는 날이에요. 분갈이 할 아이들이 집에 있는 아이들도 많은데요. 오늘 베란다에서 잠깐 요런 아이들을 꺼내오면서 보니까 어제 물 먹고 물 팡팡 먹고 물 반응하는 모습이 너무 예뻐가지고요. 지금 분갈이 할 생각은 안 하고요. 어, 물 먹고 물 반응하면서 이뻐지는 아이들 구경에 <laughs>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한참을 영상 준비하면서 쳐다봤어요. 요거 멀로랍니다. 멀로가 이제 화분이 작으려고 이렇게 얼굴을 빵 키웠죠. 이게 이번 물 관수로 얼굴을 키운 거는 아니에요. 요번 물 관수 때는요, 제가 상당히 걱정한 거에 비해서 얼굴을 그렇게 많이 키우거나 뭐 벌리거나 또 웃자라거나 그건 없었어요. 아직도 이틀째 되는 날인데요. 그대로예요. 이제 제가 베란다에서 또 나가면 또 보여드리겠지만 그 많이 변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랍니다. 이제 이틀째니까 내일 두고 봐야 되겠죠. 밝은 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오렌지 멀로인데 아주 올 가을을 많이 기대하게 하는 그 아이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오렌지 멀로가 가을에 물이 들으면 진짜 환상이죠. 지금은 백분도 얼룩얼룩 하면서 그래도 나름 묵은둥이라고 약간은 색깔을 갖고 있는데요. 가을 되면 이 붉은색이 더 진하게 들어오고 백분은 더 진하게 뽀샤시해지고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거는 아직 분갈이를 안 해줄 거예요. 이거 봄에 분갈이 한 거거든요. 요거는 쟁이분이랍니다. 제가 쟁이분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많지 않아 가지고 아주 상당히 아쉽고요. 아끼고 아끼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랍니다. 자, 이렇게 멀루를 보여드렸고요. 요거는 음, 바이솔, 골드 바이솔이죠. 제가 요 아이는 상당히 예쁜 게 뭐냐면은요, 제가 처음 데려올 때 요 아이가 와인 색깔의 이 형광색, 형광색 녹빛과 노란빛이 아주 예뻐가지고 가운데만 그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름 동안에는 완전히 노란색으로 이렇게 바뀌고요. 지금은 또 이렇게 이번에 물 먹고 이렇게 연두빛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바깥쪽 이불은요. 근데 이 연두빛이 굉장히 황, 형광색 연두빛이에요. 제가 이 형광색 녹빛, 연두빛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가을 되면은요, 제가 처음 데려올 때처럼 진한 와인 색깔, 아주 진한 진자주색으로 바깥쪽으로 물이 들거든요. 그 색감을 처음 데려올 때 그 색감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요번에 비관수 할 때요, 아, 겁이 나가지고 이 아이는 어, 그날 저녁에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드렸어요. 밤새 물폭탄이 내렸는데 그렇게 비를 너무 많이 맞추면 녹아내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얼른 들여놨는데요. 화분이 지금 묵직하거든요. 오늘은 비 예보도 없고 제가 오늘 베란다에 나가보니까요, 처음으로 처음으로 베란다 온도가 집에 도착했을 때 온도가 이십육 도예요. 이십육 도고 지금 바람이 아주 선선하니 문 열어놓고 지낼만 할 정도로 온도가 뚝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어저께 물 주고서 얼마나 마음이 편한지요. 지금 화분 속에 수분이 가득 차 있을 건데 이렇게 이십육 도만 한 이, 삼 일 유지한다고 해도 이 아이들이 화분 속에 수분이 충분히 마를 수 있고요. 수분이 많이 가, 가득 차 있다 하더라도 걱정이 안 되는 거 있죠. 요거는 링고스타 철화랍니다. 요즘 최근에 들여온 아이들 중에서 요 아이가 참 마음에 들어요. 요것도 이 연두빛이 형광색이에요. 아, 그놈의 형광색 아주 그냥 이렇게다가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오면 예쁘고요. 또 새로 들어왔다고 요번 물관수로요, 뿌리 활착을 아주 제대로 했어요. 물 반응도 적당히 하고 뿌리 활착을 해가지고 아주 짱짱합니다. 단단해요. 이 다육이가 이렇게 짱짱한 모습을 보이면 상당히 기분 좋죠. 이 물 주는 기분이 그런 것 때문에 물을 주지 않나 싶어요. 저기 그 펄라이트 하나가 저렇게 끼어 있습니다. 아유, 저거를 핀셋으로 꺼내주고 싶은데 아주 답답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링고스타 철화도 상당히 예쁩니다. 예뻐요. 신입들도 예쁘지만 오늘 분갈이 할 생각은 안 하고 이렇게 물 반응하는 아이들이 예뻐가지고 지금 한두 아이 꺼내서 이렇게 감상을 하고 있었답니다. 요거는 샹그릴라예요. 요것도 이제 아주 작은 분에 앉아 있어요. 요건 분채 데려온 아이거든요. 이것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아, 어제 오늘 이렇게 온도가 살짝 내려가고 했다고 붉은색으로 색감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물 먹어서 윤기 나는 거 보세요. 이렇게 반질반질.
얼굴이 반질반질하죠. 음, 잎장은 조금 분갈이할 시기가 된 것 같아요. 이게 분갈이할 시기가 되면 이 꽃 모양이 이게 똑 고르질 않고요. 이렇게 들쑥날쑥 이렇답니다. 아마도 이 화분도 작고 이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러지 않나 싶은데 분갈이를 일단 해주긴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음, 제가 물 먹고 있는 예쁜 아이들하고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나이인데 이렇게 신입 다육이들을 분갈이 해줄 생각을 하니까 아주 기분도 좋아지고요. 또 가을에 이 아이들이 물이 들어오는 모습을 볼 거를 생각하니까 잔뜩 기대가 된답니다. 자, 오늘은 새 식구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영상으로 일단은 인사를 드렸습니다. 시간이 충분치 않아서요. 베란다 아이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음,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주말이니까 환한 곳에서 보여드릴 수 있겠지요. 자, 살머니, 음, 요거는 덩치가 커가지고요. 키핑장에 있는 사르먼하고 요 아이하고 키핑장에는 쪼꼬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자리를 바꿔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키핑장에 데려다 놓고 키핑장에 있는 아이를 집에 데려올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뭐 굳이 집에까지 데려다 놓을 필요가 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어요. 어쨌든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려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신입생들 소개시켜 드리면서 함께 감상하시고요. 또 이런 아이들 눈여겨보셨다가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이 있으시면 한번, 글쎄요, 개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짱이맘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